성경 말씀 예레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씀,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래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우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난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여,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부터 예레미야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하면 생각나는 단어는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다. 또 어떤 분은 통곡의 선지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러느냐? 예레미야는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은 어린 나이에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로 부름을 받는 나이가 오늘 성경에는 정확하니 몇 살이다 이렇게 나와있진 않아요. 그런데 오늘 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 알지 못하나이다. 그랬어요. 여기서 성경에 아이라는 단어를 쓸 때에는 어떤 단어를 말하냐면은 오늘 우리의 개념으로 말씀이 부모로부터 독립하지 않는 나이, 그러니까 우리가 독립의 나이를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은 일반적으로 청소년에서 성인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성인이 되었을 때 독립을 하든 안 하든 우리는 그 사람을 어른 취급을 하는 거죠. 그때부터. 그런데 이 아이라는 단어를 썼을 때는 아직 이 성인의 나이가 안 돼서 독립하지 않는 상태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 나이를 보통 십칠 세, 십팔 세다 우리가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어린 나이에 하나님의 막중한 말씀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것은 축복이고 은혜이지만 그것을 감당하는 것은 너무너무 고통이고 어려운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것을 사모하죠. 우리가 은사 받는 것도 사모하죠. 능력 받는 것도 사모하죠. 근데 왜 하나님이 안 주신 줄 압니까? 그것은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보다 감당하고 유지하는 것이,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내는 것이 그렇게 어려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사 주시면, 하나님의 능력 주시면 우리가 다 그렇게 살 것 같지만 사실 그렇게 우리가 살 수 있는 믿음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은혜, 이만한 은혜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왜 또 그 예레미야는 그 눈물의 선지자다, 통곡의 선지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직접 예레미야의 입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었어요. 너는 내가 준 말을 그대로 선포하라. 이 굉장히 좋은 말임과 동시에 무서운 말이거든요. 자, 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냐 하면 예레미야 오늘 일 장 음, <clears throat> 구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직접 예레미야의 말, 어, 여호와의 말씀을 예레미야의 입에 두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았으니까 감격이고 은혜이지만 이것을 선포하는 것이 왜 어렵냐면은 좋은 말이 아니에요. 좋은 말이 아니고 무슨 말이냐면 나라가 망한다.
여러분, 지금 백성들이 잘 살고 있어요. 잘 살고 있어. 근데 거기에서 뭐라 하냐면 나라가 망한다. 지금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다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성전이 망한다. 누가 좋아하겠어요? 백성이 좋아하겠어요? 종교 지도자들이 좋아하겠어요? 다 싫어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과 조롱과 핍박을 받는 것이 누구였냐면은 예레미야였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임했고 하나님의 말씀은 말하라고, 말을 하면은 백성들은 나를 싫어하고 나를 죽이려고, 하나님의 말씀은 임해서 말을 하라고. 이 중간에선 이 예레미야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표현했냐? 이십 장, 예레미야 이십 장에 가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십 장 팔 절과 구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말할 때마다, 그러니까 내가 말할 때마다만은 무슨 말이냐면 여호와의 말씀을 받아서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입만 열었다 하면 무슨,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멸망한다, 파멸당한다, 이런 말을 선포하는 거예요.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그런 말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근데 여호와의 말씀이 여기는 망한다, 성전이 망한다, 이 나라가 망한다, 우리가 살 길은 회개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예레미야도 그 말을 안 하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말을 하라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게 선지자의 가장 큰 고통이에요. 근데 왜 그때 당시 제사장도 있고 다른 선지자들도 있고 다 있어요. 근데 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특별히 이렇게 불러서 썼냐면 다른 사람들은 이 말을 안 해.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될 것입니다. 형통할 것입니다. 우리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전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임재한 이 성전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나라가 망합니까? 절대로 안 망합니다. 여러분, 백성들이 이 말을 들으면 좋아하겠습니까? 싫어하겠습니까? 안 망한다는데, 잘 된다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절대로 안 망한다는데, 여러분, 안 망한다는 소리를 좋아하겠어요? 망한다는 소리를 좋아하겠어요? 아무리 옆에 좋은 사람이 있어도요, 너 망해, 너 죽어. 그러면 그 사람 기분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어요? 그 소리 듣기 싫어. 그러지 않겠어요? 아, 멀쩡한 사람한테 가서 당신 죽어, 회개해야 돼, 이렇게 하면 누가 좋아하겠냐고요, 그 소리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살고 있다니까요. 왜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냐면 오늘 성경에 보면은 요시야 왕이 등장합니다. 요시야 왕. 우리가 이 요시야 왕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 요시야 왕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려면은 열왕기상이나 역대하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긴 이야기는 할 수가 없고 간단하게 요시야는 여덟 살에 왕위로 올라갑니다. 여덟 살에. 아주 어린 나이에 자기 아버지가 갑자기 죽음으로 말미암아 요시야가 여덟 살에 올라가요. 그 어린 나이에 왕이 돼서 무엇을 하겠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 왕위를 세운 그 신하들에서 끌려가다가 몇 살에 이 요시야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냐면 왕이 된 지 팔 년, 그러니까 열여섯 살이라고 봐야 되겠죠. 십육 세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말로 하나님을 만나요. 그리고 다시 사 년이 지난 다음에 거의 약 이십이 세 정도 됐을 때, 요시야 나이가 이십이 세가 됐을 때 그가 이제 성전을 정화하면서 율법책을 발견하고 막 대대적인 개혁의 사업을 막 하고 번창의 사업을 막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에, 예레미야 일 장 이 절에 보면 아몬의 아들 유다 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이 지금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그러니까 십삼 년 플러스 여덟 살을 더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시야가 왕이 된 지, 왕이 된 나이가 팔 세야. 근데 왕이 된 지 십삼 년이 됐다라는 거예요. 십삼 년. 그럼 몇 세가 되죠? 어, 이십일 세인가요? 그 정도 되죠. 그런데 그때 예레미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시야가 막, 막 일어날 때 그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레미야와 요시야가 그 시대에 이스라엘 마지막에 이제 이, 이 요시야 왕이 죽으면서 유다 왕은 이제 기울어져 가는데, 이 기울어져 가는 직전에 이 하나님이 이 요시야 왕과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쫙 일으키려고 하는 이 두 인물이 바로 누구냐면은, 한 사람은 나라의 왕 요시야 왕이고 한 사람은 그 시대를 대표한 선지자 예레미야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에, 참 비극적인 사건이 뭐냐면은 요시야가 일찍 죽어요. 그러면서 또 이제 이 나라가 쫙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그 뒤에 요아스, 요아김, 요아긴, 시드기야 이 다섯 명의 왕 유다가 망할 때까지 끝까지 예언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이미 하나님의 계시가 임해가지고 무엇을 내다봤다는 거예요. 이 나라가 망하는 것을 내다보고, 지금 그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는 거는 누가 보여준 거냐면 하나님의 이미 계시가 임했기 때문에 보이잖아요. 근데 이 백성은 안 망한다고 하고, 하나님의 계시는 임해가지고 망하는 것은 보이고, 그러니까 말은 해야 되겠는데 말을 하면은 자기를 다 죽이려고 하고 돌에 던지고 너무너무 핍박은 심하고, 얼마나 예레미야 입장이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예레미야가 솔직하게 고백을 해. 하나님 앞에 뭐라고 고백을 하냐? 그 예레미야 이십 장에 보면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에 보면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이것이 예레미야의 솔직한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받았다는 것은 너무너무 큰 축복인데, 말을 하면 백성이 싫어하고, 그래서 너무 핍박이 심하면은 아, 나 이제 다시는 내가 말 안 해야 되겠다. 그럼 마음이라도 편해야 되는데 마음이 너무너무 고, 이게 막 차라리 내가 말을 하고 말지 안 하고 더 죽겠는 거야. 그러니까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안 할 수가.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잖아요. 은혜를 받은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천국을 보았잖아요. 내가 복음을 들었잖아요. 내가 기도가 무엇인가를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새벽에 두 다리 뻗고 잠을 못 자, 잠을. 내가 그거를 모르면은, 그래 뭐 모르니까 이렇게 한다 그러는데, 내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기도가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은 기도를 안 하면은 육체가 편한 것 같아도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마음이. 내가 기도해야 되는데 이 마음이 괴로운 것 때문에 우리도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예레미야나 하나님의 말씀을 축복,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다라는 것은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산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레미야처럼 어떤 고통은 없을지라도 심히 힘들고 어려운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저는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는 결코 슬픔의 선지자가 아닌 축복의 저는 선지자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그 계시를 받았다라는 것, 그 다음에 이 나라가 멸망할 것을 봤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아니고는 그걸 깨달을 수가 없죠. 근데 그것을 바라보고 백성을 듣든지 안 듣든지 간에 계속 말을 했다는 것은 한 시대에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보지도 않는 것 같지만, 내가 기도를 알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언젠가 이 땅의 교회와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열매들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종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이 새벽을 깨우며 이 민족을 위하여, 한국 교회를 위하여 또 한 영혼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받고 수없이 외쳤지만 누구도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선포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의 말씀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변화된 것이 없고 드러난 것이 없을지라도 오늘 이 새벽에 부르짖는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종들에게 기도의 능력, 기도의 힘을 주시고 어떠한 방해 세력과 어떠한 아픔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기도로 승리하는 기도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생명을 다하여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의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